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46절에서 50절까지인데 여러분 여기까지 하면 12장이 끝나요. 그리고 13장부터는 천국 비유가 쫙 나오면서 말하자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분기점이 되어서 하늘나라에 대한 굉장히 많은 비유들과 또 예수님의 역사가 나오는데 아쉬워하실 수도 있지만 일단 마태복음 강해는 여기서 전반전을 종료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우리 목사님들과 전도사님이 로테이션 하면서 시편을 보려고 합니다. 시편이 여러 가지 말하자면은 별명이 많아요. 문학 작품이기도 하면서 윌리엄 퍼킨스라는 청교도의 아버지는 구약의 로마서가 시편이다. 그러니까 단지 문학이 아니라 그만큼 논리적인 것과 구원의 전반적인 면들이 다 들어있다라는 것이죠. 그 시편을 보면서 우리가 수요 기도회가 기도회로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를 살펴보고자 하니까 또 기대하시는 가운데 시편 시리즈를 여러분께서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태복음 전반전 마무리니까 오늘 말씀도 기대해 주시면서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좀 무정해 보입니다. 지금 <laughs> 가족들이 말 걸라고 서 있는데 야, 누가 내 가족이냐? 저 아니야. 잃어버리니까. 근데 그렇게 읽으시면은 굉장히 큰 오해가 있는 말씀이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얼마나 지금 큰 시야를 벌려주시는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사실 이 똑같은 장면이 마가복음 3장에 나오는데 괜히 막 이렇게 아, 우리 예수가 잘하고 있나 이런 애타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건 맞아요. 근데 그 말하려는 내용이 문제인데요. 마가복음 3장에 보면 이미 가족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짠 보면은 <laughs> 예수의 친족들이 그 지금 예수님이 하고 다니는 행동들을 듣고 야, 얘 미쳤다. 좀 집으로 데려와야겠다. 이겁니다. 얘 어쩌려고 바리새인들하고 논쟁하고 다니고 있니? 뭐 기적을 행한대? 아우, 괜한 거 하는 거 아니야? 진짜야? 이런 심정인 것이죠. 그래서 어떤 예수님이 하는 일에 대해서 말하자면 못 알아본 거죠. 못 알아본 것이고 공감치 못하고 지금 어떤 일이 펼쳐져 있는지 모른다라는 점에서는 바리새인이랑 똑같은 입장에 있는 겁니다. 그런 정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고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믿음을 위해서는 가정도 등져야 한다. 이렇게 적용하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믿음을 위해서는 가족도 등지고 이 교회가 최고야 라는 식으로 해석해버리면 굉장히 큰일 납니다. 여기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거는 그렇게 같이 살고 가장 가까운 가족마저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의 진짜 의미를 몰라서 아, 미친 거 아니야? 라고 할 만큼 우리 본능으로 알아볼 수 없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지혜로워도 은혜 없이 믿음 없이는 알아볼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너희가 헌신되려면 가족도 팽개쳐야 될을 말씀하는 게 아니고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더더욱 은혜를 간구하고 믿음이 필요하고 구원자가 필요한 것이 우리이다를 암시하고 그 원리를 알려주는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세상의 관계와 법칙에 얽매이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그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로이 규정된 것, 죄인으로서 이 세상에서 만들어진 정서와 법칙과 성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혀 새롭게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주시는 감각과 생각으로 우리 삶을 일구어내는 거다를 쫙 이어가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 세상의 법칙에 얽매이는 일이 아니다. 가족의 의미도 다시 재설정된다. 이러면 굉장히 말하자면 도 닦아서 이렇게 경지에 이르는 것 같이 여겨지잖아요. 되게 굉장히 높은 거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 굉장히 현실에서 누구에게나 펼쳐지는 가운데 적용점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바울은 이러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규정되는 우리의 삶이 세상의 법칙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것을 에베소서 6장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 종들아 두려워 말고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 자, 우리가 바라는 건 뭡니까? 내가 종의 위치에 있지 않고 이 인생 역전케 하옵소서. 이게 말하자면 우리가 본능적으로 바라는 걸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얘기하는 것은 주님의 이름으로 인간은 평등하니 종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 다 뒤집어 엎어라가 아니라 종들아 그 관계에 얽매이지 말고, 그래서 네가 종되었다라는 거에 주눅들지 말고 그가 주인이라 그래서 얘 갑질을 하나 이렇게 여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그 상황을 성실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견주어 볼 때에 오늘 이 하루를 허락하신 것도 그리스도이며 내가 종의 위치에 있다 그래서 내 삶이 비루해지는 것 아니며 존경할 만한 모습이 없어 보여도 그리스도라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내가 세상을 다시 봤을 때 아량이 생기는 거죠. 아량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를 뒤집어 엎는 게 아니라 종의 심령이 현실보다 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종의 위치에 있는데 주인에게 아량을 베풀 수 있는, 내가 더 사회적 신분이 낮은 것 같지만 오히려 더 큰 사랑을 베푸는, 왜요? 그리스도를 끼고 봤을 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워진 것을 봤을 때. 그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사회학자들은 시비를 겁니다. 어떤 점에서 시비를 거냐 하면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자유를 주려고 구출해낸 게 하나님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 이번 주 출애굽기부터 쭉 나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 주일부터 얼마나 재밌겠어요. 난 이번 주일에 안 빠질 거야. 자, 그렇죠. 전 목사니까 빠질 수가 없죠. 근데 <laughs> 종되었던 곳에서 이끌어내어 자유민이 되었는데 출애굽기 21장부터 등장하는 법이 뭐냐 하면 종이 주인에게 어떻게 처신할까 거예요. <laughs> 아니, 그래서 믿음 없는 사회학자들은 시비를 걸어 지네끼리는 또 주인과 종관계 만들어냈네라고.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그들에게 있는 어떤 사회적 규칙이나 관계나 뭐 이걸 뒤집어 엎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전히 그들에게 익숙한 제도들을 두시되 그 제도를 넘어서는 사람의 심령을 만들어서 그 제도에 갇히지 않고 주인은 종을 종이라 하여 하대하지 않고 종은 주인을 얘 맨날 나한테 일 시켜 먹어 앙심을 품지 않고 주인으로서 공경할 수 있는 거룩한 심령을 만드는 게 먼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뭐 사회를 뒤집어 엎어 막 이렇게 레지스탕스가 되라는 게 아니라 심령이 변해서 주어진 것들을 전혀 새롭게 바라볼 수 있는, 이거는 더 본질적으로 지금 문제가 제도가 문제가 아니라 너희 심령이 문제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지적을 하시는 것이죠. 그 이스라엘의 왕을 달라 했을 때 하나님께서 왕을 주시지만 그 전에 하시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지금 왕정제도냐 아니냐가 문제가 아닌데 너희들의 심령이 문제인데, 하나님을 왕으로 알아보지 못하는 그 심령이 문제인데 그것이죠. 그러니까 종들에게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너희가 종의 신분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인생 역전하는 게 문제가, 그런 세상 법칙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지금의 입장에서도 그리스도께 하듯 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심령으로 살 수 있겠느냐, 이거 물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관계를 새로이 조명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지 아니하면 구원자 없이는 우리가 못 보는 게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가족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뭘 하는지를 못 알아본 것처럼, 그러나 은혜로 구원자로 말미암아 믿음이 주어져 새롭게 된 이들은 하나님이 뭘 하시는지 예수님이 뭘 하시는지를 알아본다. 그거야말로 새로운 의미의 가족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뜻 아닌 건 이제 아시겠죠? 교회에 헌신하기 위해서는 가족을 등져도 된다. OX. <laughs> 그러니까 수요예배 나오시기 전에 가정일을 팽개치고 오시는 게 아니라 분리수거하고 설거지하고 황 집사님 음식 쓰레기 버리고 나오시고. 네? <laughs> 여보 음스 버려. 지금 교회를 가려 하는데 그런 일을 나에게 시키느냐. 이거 아니고 그런 성실함들이 완전히 새롭게 조명되는. 원수를 사랑하라. 원수는 갚아야 되는 존재죠, 세상 법칙에서. 근데 이 말 자체가 완전히 뒤집는 겁니다. 원수가 문제가 아니라 원수를 바라보는 나의 심령이 문제인데, 나의 심령과 나의 상태가 세상의 법칙에 더 이상 얽매이지 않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심령 안에선 그 원수까지도 돌이킬 수 있는 현실보다 큰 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말로 하면 멋있는데 현실로 부닥치면 되게 어려워요. 어렵고 이가 갈리고 왜 하나님이 이런 비능률을 나에게 거쳐가게 하시지? 그러나 신앙생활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송구영 신예배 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가 어떤 존재? 이리 때 안에 양. 얼마나 긴장돼요. 근데 거기서 내가 양에서 갑자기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사자로 돌변해서 이를 이기는 게 아니라 그대로 양으로 있는데, 여기서 양됨의 순결을 지키면서도 이 늑대를 돌이키게 하는 지혜가 무엇이냐? 어려운 일이죠. 하나님이 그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법칙에 얽매이는 일이 아니고 우리 본능으로 알아볼 수 없는 일이다라는 걸 가족도 못 알아본다. 그래서 필요한 건 무엇이다? 구원자가 필요하며 구원자로 말미암아 믿음이 필요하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믿음이라는 거는 믿으면 됩니다 이런 주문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구원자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었고 보지 못하던 것을 보며 맹인이 눈을 뜨듯 못 보던 하나님의 일들을 보아가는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서 주님이 물으시는 겁니다. 지금 예수가 미쳤다, 쟤 좀 말려라 한 가족들 앞에서 못 알아보시는구나. 그 정황 가운데서 젠틀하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가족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 지금 내가 하려는 일들과 내가 앞으로 하려고 하는 것들에서 진정 가족의 의미는 뭘까? 대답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누가 내 어머니고 동생이야? 아니야 아니야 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 되게 젠틀하게 물으시는 겁니다. 믿음 안에서 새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자들이 어떤 관계를 생각해야 되며 그들에게 소중해지는 건 무엇인가? 이것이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굉장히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게 될 것인데 그거의 기준이 무엇이다? 아버지를 알고 무슨 일이 이루어지는지를 아는, 그래서 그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잘못 읽으면 또 행함 있는 자야 이렇게 <laughs> 단순히 가거든요. 근데 그게 그거라기보다는 왜 아버지의 뜻대로 합니까? 왜 그 행함이 이루어집니까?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줄 알고 그가 하시는 일이 선한 일인 줄 알고 그가 나를 구원하러 오셨는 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더 이상 내 뜻대로 살 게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고백이 나오기 때문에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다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나는 행했어, 나의 공로를 얘기하는 거 아니라 이 상태 자체가 이미 은혜 입은 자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동의하며 가게 되는구나. 그걸 알아보는구나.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베드로를 그렇게 혼난 거예요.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식사하다가 유대인이 오니까 급하게 떠나잖아요. 왜요? 옛 본성, 옛날의 규칙이 몸에 밴 거죠. 이방인들이랑 식사 자리를 같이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유대인의 원래 그 규율 아니었습니까? 근데 믿음 안에서 한 형제 됨, 하나님이 하시는 일, 예수 그리스도가 피 흘리심은 그러한 혈연 관계를 넘어서서 믿음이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를 선포했는데 여전히 옛 정서대로 움직인 거죠. 아이쿠. <laughs> 그러니까 바울은 야, 너 매너 없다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훼손했다. 거기서 혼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의 어떤 행동 하나, 우리의 매너 하나가 단순한 윤리의식이나 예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어떤 한 영혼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게 되거나 오해하게 되거나 상처를 입는다면 그거 아닌 것이죠. 반대급부도 있어요. 방금 바울이 혼냈다 그랬는데 사실 바울은 돌팔매로 믿는 자들 죽이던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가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왔을 때 사실 사도들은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을 받아들입니다. 왜요? 믿음의 고백이 똑같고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똑같고 우리가 지금 어떤 한 사람을 판단하고 분별하는 데 있어서 나의 기억, 나의 정서로 할 것이냐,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다루고 계시느냐로 할 것이냐. 교회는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냐로 능히 하나 될 수 있어야 되고, 거기서 서로 간의 기다려줌과 참아줌이 있어야 되고, 거기에서 의심을 넘어서는 사랑이 사실은 교회 안에서 있어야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래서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구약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러한 행동이 있다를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하죠. 지금 이제 신명기 새벽 기도에 쭉 가고 있는데, 여러분 신명기가 그냥 혼자서 읽으시면 모세의 마지막 설교고 했던 내용 또 하는 것 같고 율법들이 한 번 더 나오니까 되게 지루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재밌고, 아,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표출하고 있고 신약과 이렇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재미가 아주 끝내줍니다. 어우, 나 같으면 요즘 새벽기도 매일 하겠다. 어우, 내일 송진호 목사님 또 설교하신다. 어우, 난 듣겠다. 자, 아, 뭐 무슨 말이 들렸어요? 난 속으로만 생각했는데. 신명기에 이런 말이 나와요. 매 7년 끝에는 면제하라. 아, 우리 능히 알고 있는 말이죠. 안식년, 해방에 있는 날. 근데 거기서 이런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의 이웃에게 꾸어준 모든 채주는 면제하고 독촉하지 말라.
아, 이거 <laughs> 참 어렵죠. 어렵죠. 근데 신명기를 읽으면 그럼 저는 어쩌란 말입니까? 에 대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답하시게요? 아니 그렇게 7년째 뭐 다 그렇게 면제해주고 놔주고 놔주고, 아 그럼 우리는 어떡합니까? 하나님의 답은 뭐게요? 강력한 말이 나옵니다. 내가 책임진다. 내가 책임진다. 하나님, 이 땅을 이거 놀리면은 우리 다음 내년에 경작물 뭐 먹고 살아요? 그 전년도에 풍년을 만들어서 내 명령대로 땅을 쉬게 해도 먹을 걸 만들어 주마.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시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며 니네가 살고 있냐를 물으시는 거고, 또 하나는 이 명령 실천하면서 더 중요한 걸 아는 거죠. 어떤 거? 물질이 깰 수 없는 관계. 너희들끼리의 관계는 채무와 채권으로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의 규칙과 물질이 방해할 수 없는 하늘나라 백성된 관계다. 그게 훨씬 중요하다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 성경은 본의를 아는 것과 본의를 나타내기 위해 규칙을 준 게 있는데, 우리는 본의를 모른 채 규칙 가지고만 알량하게 실천을 하다 보니까 부담이 될 수도 있고, 또 오해하면 야, 빚줘도 무책임하게 도망가도 돼 라는 식으로 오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 책임감 없는 삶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가 더 중요하냐라고 했을 때 이러한 물질보다 이 물질 관계 때문에 마음이 상하거나 왜 안 갚어라고 독촉하는 관계가 아니라 그 이상의 이미 형제되고 서로의 회복을 도모하며, 그리고 또 반대급부로는 형제이기 때문에 그 채무의 의무를 소홀히 하지 않고 내 꼭 갚을게라는 책임감 가운데 있는 서로 간의 관계, 그거 얘기하는 것이죠. 바로 그러한 측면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그 생각으로 하는 자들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하늘 아버지를 알아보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족으로 묶인 관계에서 어떠한 가치들이 펼쳐져야 되느냐가 샥 나오는 거죠. 하나 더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이러다 보니까 행함이 아까 강조된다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마셔야 될 건 그 행했다 그래서 난 잘났다가 아니라 그 행함의 능력이 어디에서 왔냐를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미 그는 은혜 입은 자다라는 결과라는 걸.
그러니까 이렇게 행하면 하나님의 자녀 취급해줄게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 이렇게 행할 수 있는 동기와 시야가 이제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 행함은 조건이 아니라 결과인 거죠. 이렇게 행했으니 하나님 가족 된 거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되어 새로운 것을 보게 되니 이러한 행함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거 제가 그 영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나서 그 장면만 기억이 나는데, 혹시 이 얘기 듣고 그 영화 제목이 뭔지 아시는 분은 저에게 카톡을 남겨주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이음의 소리 게시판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근데 이게 그 제가 지금 기억하는 그 영화의 장면이 굉장히 이걸 잘 표현해요. 그러니까 어떤 옛날이에요, 옛날. 근데 장수가 있는데 그 마을에 영주 같은 하나의 리더요, 캡틴이요, 장수가 있는데 그 마을을 책임지는 영주 같은 장수가 있는데 외팔이에요, 외팔이. 외팔인데도 한 팔로 너무 잘 싸우고 <laughs> 이게 워낙에 리더십이 세가지고 모두가 존경해요. 그러다가 마을 대 마을로 전쟁이 벌어졌어요. 근데 그 마을 사람들이 정말 죽어라 싸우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말하자면 스토리텔러 같은 그 마을에 갓 왔다가 그 전쟁을 같이 하게 된 새로운 그 마을 사람이죠. 마을 사람이 막 싸우다가 잠깐 숨 돌리는 동안에 막 묻는 거예요. 야, 왜 이렇게 열심히 싸워? 이렇게 충성을 다하면 영주가 니네한테 뭘 줘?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거기서 단순한데 기가 막힌 말이 나. 그 원래 있던 마을 사람이 다 뭐라 그러냐면, 너 우리 영주 팔 하나 없는 거 봤지? 어릴 때 나 살리다가 대신 곰한테 뜯긴 팔이야. 그래서 싸워. 전 여기서 아멘이 나올 줄 알았는데 <laughs> 싸워서 충성을 다해서 상을 받으려는 게 아니라 이미 나를 위해 몸을 내어준 영주 앞에 그와 함께라면 난 뭐든지 감수할 수 있다가 결과로 나오는 거죠. 지금 인정받으려고 싸우는 게 아니고 영주와 한편인 겁니다. 나는 이런 영주 나도 배신할 수 없지. 자, 이렇게 헌신하면 하나님이 뭘 줘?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것을 알면, 그리스도가 왜 이 땅에 왔는지를 알면, 구원자의 개념이 무엇인지 알면, 어휴, 그 아버지의 뜻대로 행할 수밖에 없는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라야, 그것은 어떤 그런 행함을 할 수 있는 그 사람의 잘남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행하는 데까지 얼마나 위대한 아버지가 우리에게 있는가. 그러니까 그 아버지를 알아보는 사람들끼리 모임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이게 계속 나오는 거예요. 신의 물방울이라는 만화가 있습니다. 아, 이 큰일 났어요. 뭐 영화 얘기 하나 하면 또 맞물려서 딴 게 생각나요. 원고에도 없는 게. 근데 그 신의 물방울에서 주인공이 어릴 때 자기를 너무 혹독하게 키운 아버지에 대해서 싫어해요. 아버지가 이런 유언을 남겼어 하나도 인정 안 해요. 근데 이게 최고의 와인을 만드는 것에 대한 만화거든요. 아, 그래서 그 와인이 제목도 끝내주죠. 그 와인 한 방울이 나오는 게 너무 맛있어서 신의 물방울이라는 표현을 쓰는. 아, 이게 참 이런 멋있는 개념 좀 설교 때 써야 되는 만화에, 아, 와인 만화. <laughs> 근데 어쨌든 근데 그 주인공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기 아버지로부터 최고의 와인을 구별하는 법을 배웠다는 걸 뒤늦게 깨달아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옛날에 아빠가 집에 썩은 가죽을 주는 거예요. 썩은 가죽. 와, 여러분 썩은 가죽 냄새 얼마나 독한지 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옛날에 가죽 혁대 여름에 땀내 나는데 계속 차고 다니다가 벗기면 어우 그 가죽 냄새. 아, 이게 저만 하는 거예요? 야, 나만 더럽게 살았구나. 아, 이거 그 가죽 쩐내는 어우, 근데 썩은 가죽 진짜 독합니다. 근데 어릴 때 아빠가 그 썩은 가죽 냄새를 맡게 한 거예요. 아우, 그래서 이거 왜 알고 보니 어느 지방의 최고의 포도가 숙성되어서 가장 맛있게 익을 때 냄새가 그 냄새인 거예요. 그래서 아무도 못 알아보는데 이 냄새, 이 포도 뭐야? 이 주인공은 본능적으로 아는 거죠. 그래서 아, 아빠가 괜한 걸 한 게 아니고 최고의 와인을 분별하는 법을 알려줬구나. 그걸 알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뭐가 바뀌냐 하면, 옛날에는 아빠가 이런 말씀을 남겨서 집어치워 아빠 싫어. 근데 아빠에 대한 신뢰가 생기니까 아, 아빠가 한 일이 그건 줄 아니까 나중에는 주인공이 어떻게 변하냐면 아버지가 여기에 가보라 그랬어. 왜 가? 이러지 않고 그럼 아버지가 가보라고 했으니까 갈까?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니까 왜 가는지 뭐가 있는지 몰라요. 근데 아버지가 가라 했으니 가는 거예요. 왜요? 그 아버지가 한 일이 나를 위한 일인 걸 알고 의미 없지 않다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되어 가요. 한꺼번에 다 알지 못하는데 어? 그 고난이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드시는 거였어? 아, 내 실력이 아니요 은혜로 받은 것이다. 그리스도가 아니었으면 난 그걸 깨닫지도 못하고 그렇게 성장하지도 못했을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된 것을 보니 아, 은혜로다. 그 다음부터는 아버지께서 하라 하시는 일에 하는 자가 되는 거죠.
은혜를 알아간다라는 건 그거와 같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시야, 새로운 관계의 펼쳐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확 다르게 들어오죠. 이 말이 확 다르게 들어오죠. 우리가 그렇게 묶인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끼리도 얼마나 소중한 겁니까? 우리끼리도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전 새벽 예배 때 귀한 게 뭐냐면, 새벽 예배 때 본인이 섬기시는 교회가 거리가 있어서 새벽에 거기까지 못 가시는 동네에 믿음 있는 분들이 이 자리로 기도하러 오십니다. 딴 교회 다니시죠? 아니요. 천국에서 함께 볼 자다. 너무 가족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연대감이 우리에게 있을 수 있는가? 그래서 13장부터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이제 씨 뿌리는 비유를 단촐하게 보면 좋은 밭이 됩시다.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옛날에 종교개혁자들은 이 씨 뿌리는 비유를 읽으면서 좋은 밭이 됩시다. 가시 돌밭 되지 마시고 가시 덤불이 되지 마시고 이렇게 설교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설교했게요? 가시덤불에 싹이 났다가 돌밭에 뿌리도 못 내리고 죽고, 이게 이렇게 뿌려지는데 도대체 결실하는 데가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결실한다 예요. 하나님이 그거를 하고 계신 것을 알고 가는 게 우리다. 그러니 우리의 행동은 내 가치관으로가 아니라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뜻을 정말 썩은 가죽내가 나는 것 같은 그 하루 속에서도 나중에 아, 이것이 천국을 알아보는 길이었구나를 점점 알아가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이 오늘이 얼마나 가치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얼마나 귀하게 펼쳐지는 것을 알아가는지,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너무 소중합니다. 여러분끼리도 애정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를 바라겠고, 그래서 어떤 한 영혼도 누락되지 않도록 보살피시고 관심을 기울이셔야 되며, 하다못해 그 의자 하나 똑바로 놓는 것도, 어떤 성도가 이 자리에 와서 울며 기도할 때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안 되지 하는 심정으로 의자 하나 가다가 똑바로 놓는 그 심정이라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겁니다.